성냥벨트 딸깍. 여러분 모두 준비됐나요?
영차, 영차. 시몬과 안드레가 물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던지고 있어요. 시몬아, 안드레야, 나를 따라오렴. 이제부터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예수님이 물고기를 잡던 시몬과 안드레를 제자로 부르셨어요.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시몬과 안드레는 물고기를 잡던 그물을 던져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내일도 고기를 많이 잡으려면 어서 그물을 고쳐야 해.
야고보와 요한이 배 위에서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만지고 있었어요. 야고보, 요한아, 나를 따라오렴. 예수님이 그물을 고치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셨어요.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야고보와 요한이 배와 그물을 놔두고 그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물고기를 잡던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자, 선생님과 같이 예수님 기차를 만들어 볼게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 기차를 만들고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약속해요. 본 그림 도안은 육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준비가 됐나요? 선생님과 같이 친구 사진을 하나하나씩 붙여볼게요. 여자친구 사진도 붙여주고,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사진도 있네요. 함께 붙여줄게요. 짜잔! 그림을 다 붙였어요. 어? 예수님 기차칸에 색깔이 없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같이 색연필로 예수님 기차 칸을 색칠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색칠해 주세요.
짠! 완성됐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운전하시는 멋진 기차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이 친구야, 나를 따라오렴 이라고 부르실 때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꼭꼭 약속해요.